안녕하세요. 오늘은 마가복음 14장 32절 33절에 대해서 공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어랑 같이 공부할 거예요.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영어로 하면 They went to a place called Gethsemane and Jesus said to his disciples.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 지기 전에 겟세마네에서 이제 준비를 한 거예요. 시험 공부하는 것 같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질 준비를 하는 거예요. 겟세마네. 우리도 그 준비를 해야 돼. 무슨 불행이나 사람은 그 나중에 그 과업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해볼까요? They went to, go to잖아. Go. Go의 과거형이죠. Went to, 갔다. Went to place called Gethsemane. They went to a place called Gethsemane and Jesus, 예수님이 said to his disciples. 예수님도 말하는 대상이 있잖아요. Disciples. 그러니까 우리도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말해, 하나님 아들이면 하나님이 제자들에게 말했던 것 같이 우리도 이제 말할 사람이 있으면 좀 힘이 되죠. 큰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33번 한번 공부해 볼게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제 심히 놀랐으며 슬퍼하사. 보통 영어로 베드로를 Peter, 야고보를 제임스, 요한을 존이라고 해요. 존. 모르는 사람들 많아요. Peter, 베드로, 제임스, 야고보, 존, 요한. He took Peter. Take잖아, take. Take가 take의 과거형이죠. Take. Take. Take의 과거형 took. 데리고 갔다는 뜻이요. He took Peter, James and John. 세 명 이상이니까 along, along with him, along with him, and he began to be deeply, 이 깊게, deeply 시작하다 과거형이잖아. Begin, begin의 과거형, begin 시작하다, begin, B G I N 그 과거형 began, began to deeply distressed 놀랐으며 distressed and troubled 슬퍼하사. 영어로 다시 해볼까요? 한번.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랐으며 슬퍼하사. He took Peter and James and John along with him and he began to deeply distressed and troubled. 이게 오늘도 하는 거 다시 한번 복습 한번 할게요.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근데 예수님이 여기 앉아 있으라고 하잖아요. 나중에 제자들이 다 잠을 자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막 피가 땀이 되게 기도하는데 제자들은 피곤해가지고 잠을 자죠. 그래서 예수님이 야, 좀 너희들 깨어 있을 수는 없었냐? 내가 한시라도 가자. 그리고 그 다음 십자가를 같이 지는 거거든요. 우리도 예수님이 이게 마지막으로 자기가 준비를 하는 거지, 기도로. 우리도 준비를 해야죠. They went to a place called Gethsemane. And Jesus said to his disciples, 여기 앉아 있으라. 그리고 보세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 때 심히 놀랐으며 슬퍼하사. He took Peter and James and John along with him and distressed and troubled. 오늘은 마가복음 14장 32절 33절에 대해 공부해봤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